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뚜기입니다. 지금 퀀텀을 보고 계시는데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퀀텀을 보시면 지금 여기 박스 구간을 곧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지금 눈에 띄게 보이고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이렇게 거래량을 만듭니다. 개인들은 만들 수 없는 거래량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박스 구간을 넘기게 되면은 자, 오랜 기간 탈출, 물려있던 분들도 탈출 가능하고요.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면은 횡보가 진행됐던 만큼 물량들을 많이 모아줬기 때문에 한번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시세가 이제 크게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퀀텀입니다. 자, 최근에 이 퀀텀을 보시면요, 자, 지능형 에이전트를 구축해 왔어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복잡한 해결 방법이나 수동 스크립트 없이도 다양한 서비스를 쉽게 연결하고 자동화를 할 수 있는 상황에 지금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마다 플랫폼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죽어 있는지 이렇게 궁금하셨던 분들은 현재 지금 퀀텀은 굉장히 지금 활발하게 에이전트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준비 또 플랫폼을 성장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퀀텀 같은 경우는 자, 지금 현재 물량이 다 풀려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매수하는 주체 세력이 있어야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런데 제가 요 퀀텀에 대해서 또 지금 매수하고 있는 주체 세력을 또 발견을 했고, 자, 이전에 요 거래량에서 여기 거래량에서 매수하는 요 지갑에 대해서 추적까지 다 들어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갑에서 매도가 나온지 매수가 나온지 흐름도 함께 파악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퀀텀 같은 경우는 자, 엄청나게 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횡보를 했기 때문에 자, 이만큼 이제 물량을 모아놓고 다시 한번 요 박스 구간 돌파가 나오면은 엄청난 시세가 이제 나오기 때문에 자, 우리 이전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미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물려 계신 분들도 충분히 탈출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세력들이 한번 펌핑을 시켜줄 때 우리 이 호재라든지 세력들은 호재를 띄우면서 펌핑을 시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요걸 통해서 우리가 매도하고 탈출도 할 수 있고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도 알려드리고, 이 세력들의 현재 지금 매수가, 계속 매수가 들어왔던 요 지갑 세력들의 매수가 그리고 이 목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또 함께 준비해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잡아가시도록 할 테니까요. 물려 계신 분들이라든지 초기 진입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이 퀀텀에 대한 이 on-chain 데이터 드리면서 이 세력이 지금 현재 매수를 하고 있는지 함께 실시간 대응할 겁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이 세력들이 매수가 나올 때, 매수를 하고 나서 물량들을 던질 때 그때 제가 시그널 포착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세력들의 매수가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소통방에 알려드릴 건데요. 자, 어떻게 받아갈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보시면은 링크 보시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읽으셔가지고 하나씩 제대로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적어놓고 열심히 적어놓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답장 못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꼭 하나씩 하나씩 꼼꼼히 읽으셔가지고 하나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1대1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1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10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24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600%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200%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300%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PDF 파일, 이 PDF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AI 관련 밈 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8000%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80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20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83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83달러가 7,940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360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35,000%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14년 12월 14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10,000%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